동녘글밭 오월 오일 금요일. 왜 하늘인가? 삶은 늘 삶는 것이라고 여기며 일상을 풀어갑니다. 그 중에서 요즘은 박근혜 참사로 치르고 있는 대선판을 지켜보는 일이 으뜸입니다. 대선을 나흘을 남겨놓은 막바지에 있으니까요. 각 진영에서는 더욱 치열하게 홍보전에 열을 올리고 있어 많은 이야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얼토당토 않은 이야기들이 난무합니다. 아마도 그런 이야기들은 가짜 뉴스로 이름을 붙여야 할 테죠. 그러니까 사실이 아닌 이야기가 그럴듯하게 포장되어 사실을 왜곡시킵니다. 때로는 가짜 뉴스가 진짜 뉴스의 자리를 차지하는 경우도 흔하게 보게 됩니다. 어쩌다 이렇게 가짜 뉴스가 풍성한 선거판이 되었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이죠. 마치 경제에서 말하는 악화가 양화를 밀어낸다는 그레샴의 법칙처럼 여겨지니까요. 그것은 나쁜 것이 좋은 것을 몰아내는 현상으로 확대되기도 하니까요. 이런 현상은 그야말로 바람직하지 않은 언론 문화의 심각한 왜곡 현상입니다. 권위주의 시대에나 양산되는 비상식적이고 비정상인 언론 문화가 어쩌다 이렇게 판을 치게 되었을까요? 그 원인은 얽히고 설킨 여러 가지 이유를 찾을 수 있을 듯 싶습니다. 우리의 경우 먼저 권위주의 정권에서의 언론 통제의 그 뿌리를 둔 것으로 여겨집니다. 예전처럼 드러내놓고 통제하는 것이 아닙니다. 입맛에 맞는 사람을 요직에 심는 등 인사제도를 이용한 합리적인 수단을 무리하게 적용합니다. 그야말로 결과는 언론의 재갈을 물리는 꼴입니다. 또한 자세하게는 알 수 없으나 정보기관의 지원으로 여론을 조작해내는 짓도 엿보입니다. 분단을 이용한 안보장사로 끝없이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려는 저들입니다. 온갖 갈라치기를 해대어 뜻이 다른 반대편의 힘을 쏙 빼놓는 저들입니다. 얍삽하고 음흉한 그야말로 온갖 못된 짓거리에 목을 매는 저들입니다. 심지어는 국가를, 국가 시스템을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는 대상으로 삼기도 하니까요. 전혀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는, 아니 구분하지 않는 저들의 짓거리입니다. 그런데 개인 정보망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인 에스엔에스의 발달로 상황은 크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소통의 방식이 커다란 변화를 맞은 셈이지요. 따라서 수많이 생산된 가짜 뉴스는 잠시의 효과를 거둘 뿐 결정적인 사실과 진실을 드러냅니다. 결국 그 뿌리를 찾게 되고 그 뿌리는 잘리게 됩니다. 어쩌면 그렇게 하는 짓마다 무지런히 백성들을 분노케 하여 눈을 뜨게 만드는지요.
새누리당, 국민의당, 더불어민주당, 바른정당, 정의당을 냅니다. 통진당은 해산시키면서요. 박근혜, 최순실, 홍준표, 조원진, 남재준, 황교안, 김진태, 김문수, 이재오, 김종인을 냅니다. 사드 비용을 내라 하고 탈당을 번복해야 하고 세월호 관련 청와대 문건을 봉인합니다. 마치 하늘이 하는 노릇이라고 여길 정도니까요. 그래서 왜 하늘인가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금요일 새벽에 글밭을 읽습니다. 세월호에서 시작하여 역사교과서 국정화를 거쳐 박근혜 참사에 이르기까지 무지렁이 백성들은 분노를 안으로 삭이며 촛불혁명으로 주권혁명으로 헌법에 얼을 살립니다. 부디 이번 대선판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길 간절히 빕니다. 고맙습니다.